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집 코너입니다. 개그맨 조세호가 지난 20일 9살 연하의 연인과 결혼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원로 개그맨 전유성이 주례를 보고 가수 거미가 축가를 부르는 등 화려한 하객 라인업으로 팬들의 관심이 각별했는데요. 앞으로 조세호 부부가 살게 될 화려한 신혼집에도 관심이 집중됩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조세호는 결혼식 다음 날부터 약 열흘 동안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최근 이사한 용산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조세호의 신혼집은 서울 용산구 한강로에 위치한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 53평입니다. 용산역 전면구역을 재정비해 지어진 이 주상복합 아파트는 2개 동, 지상 40층, 총 782세대 규모로 압도적인 높이와 독특한 외관 덕분에 용산 방문객 누구나 눈길이 향하는 곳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 53평은 2022년 12월 35억 원에 거래됐고 지난 7월엔 이보다 낮은 층이 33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다만 조세호는 이 집을 매입하지 않고 전월세로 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53평의 전세가는 17억 원대에 형성돼 있고 월세는 보증금 1억 원에 월 850만 원으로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래미안 용산 더 센트럴 지하는 서울 지하철 4호선 신용산역과 연결되어 있고 1호선 용산역은 걸어서 불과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 사방으로 향하는 시내버스 노선도 다양합니다. 조세호의 배우자는 일반 직장에서 근무하는 비연예인인데요. 배우자의 편리한 출퇴근과 이동을 고려해 이 집을 고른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조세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신혼집 내부를 공개했습니다. 집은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눈길을 끌었고 남산타워와 고층 빌딩이 어우러진 city view는 출연진의 경탄을 자아냈는데요. 특히 조세호의 집은 아름다운 외관으로 유명한 아모레퍼시픽 사옥을 정면에서 내려다볼 수 있습니다. 21,500개의 알루미늄 커튼으로 둘러싸인 기하학적인 디자인의 이 사옥은 낮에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밤에는 내부에 은은한 조명까지 더해 환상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한편 그동안 일대 개발이 더뎠던 용산은 국제 업무지구 개발과 더불어 유엔사 용지, 한남 재정비 촉진구역 등 굵직한 개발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부동산업계에서는 이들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용산이 강남을 뛰어넘는 서울 최고 핵심 지역으로 떠오를 것이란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누구집 코너였습니다.